네, 안녕하세요. 엠월드 정기사입니다. 어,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또 어, 찾아뵙고 인사드립니다. 어, 오늘 엠월드 정기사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에서 출시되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현대 자부심이자 어, 효자 차량입니다. 어, 현, 현대자동차를 먹여 살리는 현대자동차의 어, 꽃입니다. 어, 현대 포터 일 톤 어, 카고 트럭입니다. 슈퍼캡 씨아이디아이 백삼십삼 마력, 예, 백삼십삼 마력 차량이고요. 어, 연식은 십오 년 어, 사월 최초 등록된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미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동 미션이고요. 그리고 뒤에 어, 유리가 작은 유리창이 하나 되어 있는 게 슈퍼캡 아, 모델 등급입니다. 그리고 어, 적재함의 고리, 적재함 고리가 총 일곱 개인 어, 초장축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 인 신조 어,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무사고라는 거는 이제 그 프레임은 사고가 없지만은 단순 교환, 예, 즉 어, 외판 교환이 한 곳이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판 교환은 운전석, 운전석 그 앞문, 앞문 한, 한 곳을 교환한 어, 이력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 외적으로는 차량 컨디션이라든지 외관, 적재함 컨디션 상태 아주 양호하기 때문에 오늘 엠월드 정기사가 영상으로 차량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재함 컨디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적재함 바닥에 예, 굉장히 어, 연식 대비해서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온 것 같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초장축 적재함 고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총 일곱 개의 적재함 고리가 있기 때문에 초장축 차량이라고 합니다. 어, 만약 여섯 개의 고리가 있다면 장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타이어, 예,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어, 트레드 굉장히 많이 남아 있고요.
앞타이어, 앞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tread가 지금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어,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편도, 예, 보시면은 트레드, 어, 똑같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것 같고요. 뒷타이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깨끗하고요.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하체는 그렇게 부식이 없습니다. 부식은 없고, 어, 이렇게 보면 차량 컨디션도 굉장히 잘, 어, 관리를 해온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체에, 어, 언더코팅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부식이 많지는 않습니다. 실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단순하게 이렇게 이제 작은 스크래치들이 좀 있습니다. 있고, 그리고 물론 뭐 일하는 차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하게 운행을 하, 할 수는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육 단, 어, 수동 변속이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등급 차량이기 때문에, 어, 특별한 옵션은 없습니다. 네, 핸들 리모컨 이런 기능은 없고, 계기판, 그리고, 어, 운전석 열선 시트, 그리고 씨디 오디오, 수동 에어컨, 네, 단조로운 옵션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짜 일만 하는, 어, 이 차로 그냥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차로만, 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키는 지금 요 폴딩 키 하나, 그리고 보조 키 하나, 어, 총 두 개가 있고요. 네, 이제 계기판 이렇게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주행거리 십육만 오천이백이십삼 킬로미터. 어, 계기판에는, 어, 경고등 같은 경우는 일체 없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네, 장 여기 수납 공간 별도로 있고요. 뒤쪽. 네. 이 차가 뭐 크게 옵션이 없는 차량이다 보니까 뭐 딱히 설명할 건 없습니다. 어, 이 차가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옵션보다는 차량 성능이, 어, 정말 좋냐 안 좋냐, 어, 잘 관리를 했냐 안 했냐, 그거를, 어, 따지고 봐야 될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일단 시트를 들어서 엔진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어, 엔진룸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 상태도, 어, 굉장히 양호하고요. 어, 엔진 관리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부동의 어, 색깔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색깔이, 예, 푸른빛이 나고 있고요. 여기 빨간색은 뒷면에 여기 주황색 부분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아랫부분, 아랫부분을 보시면은, 예, 약간 연두빛, 어, 색깔이 그대로 일어나 있고요. 어, 부동의 색깔이 안 좋다는 거는 엔진 상태가 좋지 않다는 것을, 어, 암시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미스커피 색깔, 예, 굉장히, 어, 차량 엔진 상태가 거의 다 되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어, 냉각수는, 어, 엔진에 열을 식혀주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어, 순환을 하고 있는데, 그 커피색, 믹스, 믹스 커피색이 난다는 거는 엔진 내부에서, 어, 미세 누유가 발생되어서 냉각수와 오일, 어, 이 섞여, 어, 색깔이 약간 그런 탁한 색깔들이 일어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차량 본넷, 어, 네, 본넷이 굉장히 귀엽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워시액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어, 여기 이제 부동액, 어, 냉각수 부동액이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앞쪽이란 이런 거는 사고가 없으니까, 어, 안심하셔도 될 것 같고, 다만 여기 운전석 문짝, 운전석 문짝 한 곳이 교환이 되었다는 게 이 차량의, 어, 단점이죠. 네. 단점이라기보다는 어차피, 어, 차로, 이 차량으로 인해서, 어, 수익을 발생하는 건데, 어, 운전자의 부주의라든지 아니면은 타인의 부주의로 인해서 이렇게 이제 긁힘 현상이라든지 그렇게 발생되면은 교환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찌그러진 채로 차량을 운행할 수는 없으니 이렇게 이제 이쪽 한 곳만, 어, 교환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소개된 차량, 어, 이천십오 년 사월 최초 등록 때, 어, 십육 년형 포터 일 톤 슈퍼캡, 어, 카고 트럭입니다. 카고 트럭이고, 그리고 초장축 차량이 있는 점, 그리고 수동 미션, 어, 현 주행거리 십육만 오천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이고, 어, 차량 컨디션만큼은, 어, 아주, 어, 대단한, 어, 성능 상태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차량에 오늘, 어, 엠월드 정기사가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는 무엇보다도 이 차량으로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이 차량이 상태가 아주 좋다는 점, 예, 요걸 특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엠월드 정기사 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어, 궁금한 사항이라든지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어, 위에 엠월드 정기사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면 이 차량에 대해서 친절하게 어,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엠월드 정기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